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포터2 더블캡 초장축입니다. 판매 가격은 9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7년 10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 주행거리 16만 4천 킬로입니다. 차량 외관은 흰 색상입니다. 흰 색상에 지금 더블캡 차량. 외관 상태 깨끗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앞 타이어 상태 양호하고 엔진룸, 앞쪽 대시보드, 주행거리 16만 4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미션은 오토 차량에 앞좌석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2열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시트 열선, 사이드 미러 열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자식 인도에 핸들 열선 있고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기능이 있습니다. 뒤에 지금 보조 타이어고 하체는 부식 없이 깨끗합니다. 적재함도 양호하고요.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7년 10월달 최초 등록이 주행거리 16만 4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침수, 화재, 렌트, 영업용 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포터2 더블캡입니다. 판매가격 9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